2월 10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성경에는 많은 만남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요한복음 4장의 이 만남은 참 특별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만남은 사람들이 가장 피하고 싶어 하던 곳 사마리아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매우 싫어했고 멀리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갈 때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지도를 보게 되면 가장 빠른 길인데도 일부러 돌아서 갔습니다. 왜일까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엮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민족이 섞였다는 이유였고 종교적으로는 예배가 다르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함께할 수 없는 사람, 상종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그런데 바로 그 다음에 복음의 놀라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피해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들어가셨습니다. 3절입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것은 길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였습니다. 그 땅에 그 시간에 목마른 한 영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가라는 동네의 우물가에 앉으십니다. 시간은 정오였습니다. 사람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홀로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삶에는 상처와 실패, 그리고 관계의 깨어짐이 있었습니다. 그 우물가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유대인인 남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말을 거십니다. 7절입니다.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아멘. 당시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장벽을 먼저 허무셨습니다. 여인은 놀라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대답하십니다. 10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내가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여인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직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눈에 보이는 물, 또 우물, 두레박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더 깊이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인의 인생은 늘 다시 목마른 인생이었습니다.
사람을 바꿔보아도 또 상황을 바꿔도 목마름은 여인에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의 근원을 건드리십니다. 너의 갈증은 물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물은 밖에서 길어와야 합니다. 밖에서 물을 길어야 하기 때문에 힘은 힘대로 듭니다. 또 반복적이고 다시 목마름이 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는 우리 안에서 솟아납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상황이 여전히 광야와 같아도 안에서 생명이 흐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먼저 고치시지 않으시고 먼저 사람을 살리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물가를 오고 가며 살아갑니다. 사람에게서 또 세상에서 물을 길어오다가 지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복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그 우물가에 먼저 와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그 물은 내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오늘 우물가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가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물가에서 목마른 인생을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물을 길어 갈증을 해결하려 애쓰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에게서 또 상황에서 만족을 얻으려 했지만 결국 다시 목마를 수밖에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만이 우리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됨을 믿습니다. 우물가를 오가던 인생에서 이제는 주님 안에서 샘이 솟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주님 안에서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